네, 반갑습니다. 매일 10분 영어 이현석의 정면 돌파 speaking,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오늘도요, 여러분의 영어 발음과 강세를 더욱더 정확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디 가서 영어 하실 때 훨씬 더 원어민들이 이해를 잘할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는 오늘의 음운 현상은요, 바로 K나 C 발음이 단어 안에 들어가서 경음화되는 이 된소리 현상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T 발음의 경음화, 그 지난 시간에는 P 발음의 경음화 있었죠. 뿌, 뜨가 되는 현상이었었고, 요거는 크가 끄가 되는 현상입니다. 이 된소리란 거 아시죠? 끄, 끄. 그럼 이제 K와 C에 둘 다 발생하는데, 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단어로 그냥 빨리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게요, 우리가 자꾸 sky라고 이렇게 표기를 하고 읽다 보니까 하늘 하면 그냥 sky, sky 이러지 뭐 딱히 이걸 뭐 어떻게 읽어야 되나 고민해 본 적은 진짜 없어요. 그냥 평생 그냥 sky라고 하고 살아왔잖아요. 근데 원어민 발음들 들어보면 이 K 발음이 단어 안에 들어가면 완전히 쌍기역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sky가 아니라 sky예요. sky, sky. 물론 이제 K가 단어 앞에 있으면 크가 맞아요. 뭐 발로 차다 영어로 뭐예요? 발로 차다. kick이죠. kick. 그건 키키키, 키키키가 맞죠. kick, kick. 그게 맞는데 얘가 단어 안에 들어갔을 때는 완전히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sky가 아니라 sky, sky. 까, 까, 까마귀 할 때 까 있죠? 그렇게 해요. 자, 해보세요. sky, sky. 이렇게 해주는 거랑 안 해주는 거랑 음가 차이가 조금은 있다는 얘기죠. 자, skip이 아니라 skip, skip. 뭐 건너뛰다 할 때 해보세요. skip, skip. 예를 들어 뭐, 아, 나 오늘 점심 좀 안 먹으려고. I'm going to skip lunch. I'm going to skip lunch. 그죠? 이거 스킬이 좋다. 그 친구 참 스킬이 좋아할 때 skill, skill. 스킬이 아니라 skill. 약간 끼 발음이죠. skill. 물론 S가 없다 봐요. S. S가 없으면 kill, kill. 뭐 죽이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단어가. 그러면 kill, kill 이런 얘기죠. kill. 그때는 크지만 S가 들어가서 단어 안에 들어가면 끼로 바뀌는 거예요. skill, skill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스키 타러 자주 가시죠? 스키, skiing이 아니라 스키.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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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가 있다 할 때 끼, 끼. 아, 그 친구 참 음악적 끼가 있어. 그때 스키, 그죠? 스키, skiing. Let's go skiing. Skiing이 아니라 skiing, 그죠? 스키, 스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단어 안에 들어가면 looking이 아니라 looking, looking, looking이 아니라 looking, looking. 뭐 요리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cooking이라고 써놓잖아요. 실제 영어 발음은 cooking이 맞아요. cooking. 자, looking 해보세요. looking. 완전히 킹으로 해요. 자, loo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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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king, cooking. 그죠? cooking.
Working, working. 자, 이 친구하고 이 친구하고 발음 구분 좀 해볼까요? 둘 다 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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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 이건 좀 인식이 된 것 같고요. 일할 때는 working. 자, 입술을 너무 이렇게 벌리지 마시고 이렇게 오므리세요. Working, working. 이거 A는요, 입을 확 벌리면 돼요. Walking. 해보세요. Walking. 자, 이거 발음 구분 해볼게요. Working, walking. 이거 기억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두 가지 발음이 구분이 안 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의외로 많아요. 자, 요건 우리가 언제 같이 잡을 겁니다. Working, walking. 이것도 talking이 아니라 터에서 어 발음 talking, talking. 자, 터 다음에 킹으로 치세요. Talking. What are you talking about? What are you talking about? What are you talking about이 아니라 talking about, talking about. What are you talking about? What are you talking about? king, king, king. Parking, parking, parking이 아니라 parking, king, king. 다시요. Parking, parking, parking. K가 경음화. Parking이 아니라. 자, 그럼 C도 마찬가지예요. 예. K만 그런 게 아니라 C, K는 거의 동일 음가니까. 그럼 이게요. Local이 아니라 local, local. 우리가 지난 시간에 medical이라고 할 때 CA를 medical로 안 읽고 medical로 읽었죠. 끌. 그 C도 경음화돼서 쌍기역되고 강세가 없으니까 컬이에요, 끌이에요. 뭘 끌다 할 때 끌이에요, 발음이. Local. 해보세요. Local. Local. 그건 우리끼리 발음이고요. 우리 한국어 음역 표시고 이거는 local. 영어 발음이고. Local. Local. 예를 들어 local pharmacy, local store, local convenience store. 자, local, local 하면 동네죠, 동네. 혹은 현지를 말할 수, local food 많이 쓰는 단어잖아요. 자, 이 발음 앞으로 여러분 어떻게 해요? Local에서 local로 바꿉니다. Local, local. Shocking이 아니라 shocking, shocking. 이거 쇼가 아니라 쇼죠. 킹이에요. 킹이 아니라 야, 그거 좀 충격적이다. That's very shocking. That's so shocking. Shocking news. 충격적 소식 같은 거 할 때 shocking 아니고요. Shocking입니다. 다시요. Shocking, shocking. 어떠세요? 조금 더 이제 좀 감이 오세요? 자, 뿌뜨끄. 자, P, T, K 발음들이 전부 다 경음화되는 현상은 몹시 중요한 음운 현상입니다. 자, 이 아이들을요, 이 단어들을 그럼 실제 문장에 넣어서 원어민 읽는 거 한번 읽어보시고 확인 한번 해보시죠. 들어보시죠.
I was looking at the sky. I skipped lunch because I was too busy. We went skiing to a nearby ski resort. We were talking in the parking lot. We worked with a local marketing firm.
자, K가 단어 안에 들어가면 크가 아니라 끄가 되는 이 경음화 현상. 자, 앞에 몇 가지, 다섯 가지 문장으로 지금 원어민 발음도 확인을 하셨는데요.
Looking이었습니까? 킹이었습니까? 확실히 킹이었고요. Sky가 아니라 sky에서 완전히 까 발음이었었죠. I was looking at the sky. 나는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과거 진행형이죠. I was looking at the sky. 오케이? 한 번 더요. I was looking at the sky. I was looking at the sky. 까요, 까. I was looking at the sky. 바라보고 있었다. 하늘을. 됐죠? 그 다음에요. 식사를 거르는 거 있잖아요. Skip이라고 하죠. Skip이 아니라 skip. 아, 저 너무 바빠서 점심을 못 먹었어요. 저 I skipped lunch because I was too busy. One more time. I skipped lunch. I skipped lunch because I was too busy. 너무 바빠서 내가 점심을 못 먹고 말았다. 다시 한번. I skipped lunch because I was too busy. Because I was too busy. Z 발음 나중에 또 할 겁니다. Busy. 오늘 연습 busy. 자, 스키가 아니라 skipped. 자, 그 다음 문장은요. 스키 자체를 어떻게 해요? 스키. 스키 아니고 스키. 쌍기역 발음. We went skiing. 스키 타러 갔다. We went skiing to a nearby ski resort. To a nearby ski resort. 스키가 아니라 스키. We went skiing to a nearby ski resort. 근처 스키장으로 스키 타러 갔던데 이 리조트 발음도요. 그냥 리조트가 아니라 resort. 뒤에 강세입니다. 이 뒷부분. Resort. 요거 나중에 다시 한번 저희가 방송에서 도와드릴게요. 자, 오늘 한번 다시 ski resort. Ski resort. We went skiing to a nearby ski resort. 끼요, 끼. Talking이 아니라 talking이라고 했죠? Talking, 킹이요. Parking이 아니라 parking. 둘 다 K가 쌍기역 발음. We were talking in the parking lot. 다시요. We were talking in the parking lot. 주차장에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늦게 올라왔어요. 다시요. We were talking in the parking lot. Talking, parking. 자, 오늘 마지막입니다. We worked with a local marketing firm. Local이 아니라 이것도 어떻게 돼요? 그러면 C 발음이 경음화되면서 끄가 되고 앞에 강세니까 뒤에가 의죠. 그래서 local이에요? 끌이에요? 그렇죠? 끌다와 같은 끌 발음 local. 해보세요. Local. 너무나 자주 앞으로 쓰시게 될 단어입니다. 이번 기회에 발음 정확하게 잡는 거예요. Local. We worked with a local marketing firm. Marketing, marketing firm. T 발음 리을처럼 바뀌죠? 그다음 K가 끄 돼서 marketing, marketing, 마케팅 아니고요. Marketing, marketing firm. We worked with a local marketing firm. 우리가 현지에 있는 마케팅 회사와 같이 일을 했다. 업무적으로 써볼 수 있는 문장일 수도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실제 C나 K가 단어 안에서 경음화되는 현상 잘 경험해 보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어민 발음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I was looking at the sky. I skipped lunch because I was too busy. We went skiing to a nearby ski resort. We were talking in the parking lot. We worked with a local marketing firm.
자, 이렇게 해서 경음화 현상까지 좀 살펴봤습니다. 뿌, 뜨, 끄 요 세 가지 잘 기억하시고요. 실제 단어 발음할 때 여러분이 꼭 생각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방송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희 홈페이지에 무료 다시 보기 이용하시면 되고요. 저와 실시간 소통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오픈 단톡방 요 참여 코드 넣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me, everyone. I will see you next time. Bye.